화이트에 2 layer 뽑고 있는 영상입니다. 투명에다가 2 레이어로 뽑아서 데이터가 너무 자글자글자글 해가지고요. 그 자글자글함을 이제 표현하려면은 뭔가 투명 필름 위에다가만 이렇게 뽑아가지고 백색 벽면 위에다가 이제 부착을 해야 되는데, 어떻게 하면 좀 자연스럽게 뽑을 수 있을지 이렇게 테스트를 해서 하얀색 벽면 위에다가 조그맣게 이제 붙여볼 거예요. 붙여보면 이제 이걸로 이제 진행할지 안 할지 결정을 하기로 했습니다. 네, 테스트 인쇄 중입니다.